백중날에 자식을 위해 절대 해야 할 일 세 가지. 그대여, 백중날은 자식의 업을 가장 맑게 씻어낼 수 있는 단 하루의 문이 열리는 날이니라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. 정성스런 공덕은 자식의 복을 앞당기느니라. 이날 반드시 해야 할 세 가지. 첫째, 조상께 기도하라. 자식의 업은 조상으로부터 흘러오나 기도는 그 고리를 자비로 끊는다. 둘째, 자식의 이름으로 등불을 밝히라. 밝은 등불 하나가 자식의 어두운 업장을 녹이느니라. 셋째, 마음으로 참회하라. 내가 지은 말의 업이 아이의 운명을 막지 않았는가. 그 업을 내려놓는 날이 백중이니라. 그대여, 오늘 이 세 가지를 조용히 실천하라. 그 자비가 아이의 복이 되리라.